네, 안녕하세요. 권점골프의 권관장입니다. 네, 오늘은 <clears throat> 임팩트랑 팔로스루가 잘 되는 방법을 또 레슨 또 해드릴 거예요. 왜냐면 이게 주기적으로 반복적으로 해야지 이게 실력이 있는 거지, 제가 뭐 오늘 하루 이거 레슨 올립니다 해가지고 좋아진 거는 하나도 없고요. 반복적인 연습을 꾸준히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임팩트랑 팔로스루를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백스윙 갔잖아요. 간 상태에서 이제 하체 먼저 보내주셔야 돼요. 그럼 여기서 채가, 채가 어깨, 팔, 헤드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으면 이제 피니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무조건 어깨, 팔, 손, 헤드가 먼저 나가주셔야지만이 이 피니쉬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은 오해, 오해를 하는 게 뭐냐면 백스윙 갔다가 백스윙 갔다가 하체 먼저 보내놓고 내려, 내려오잖아요. 그쵸? 떨어뜨렸죠. 떨어뜨린 상태에서 몸이 먼저 나가면 이게 피니쉬가 안 돼요. 채가 이렇게, 이렇게 가기 때문에 피니쉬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피니쉬가 안 이뻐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올바른 스윙 방법은 백스윙, 그쵸? top까지 갔어요. 하체 먼저 보내줬어요. 따라 내려오죠. 찍었어요. 찍은 상태에서 여기서 어깨, 팔, 헤드 먼저 나가주시고, 나갔잖아요. 그쵸? 나간 다음에 오른발 떨어지고, 그러면 이렇게 피니쉬가 가줘야지만이 멋있는 피니쉬가 나오는 거예요. 예, 이게 올바른 스윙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이런 식으로 연습해야지만이 좋은 거고요. 이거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하체 보내놓고 떨어뜨리고 몸이 상체로 나가, 나가고 나서 이런 건 절대로 하지 마세요. 예, 진짜로 안 좋은 피니쉬예요. 그래서 무조건 음, 땅 보내놓고 오른발 떨어지고 피니쉬. 예, 그래야지 주위에 계시는 분들이 야, 너 골프 잘 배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잘못된 스윙을 계속 하시다 보면 이게 몸에 배이기 때문에 차근차근 연습을 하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잘못된 애를, 자, 그죠?
Ready.
잘못된 애를 친 거예요. 자, 이제 잘된 애를 쳐볼게요.
Ready.
그쵸? 이렇게 꾸준히 연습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